실제로 어깨가 얼음처럼 굳어버리는 병이 있습니다.
어깨가요?
네?
뭐야?
네.
진짜?
굳어버린다고?
바로 동결건, 흔히 오십견이라고 불리는 질환인데요. 오늘은 오십견의 증상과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아, 오십견. 그러니까 오십견이라고도 부르고 동결견이라고도 부르고 이게 다양한 이름으로 좀 불리네요.
그렇죠. 네.
동결견.
맞습니다. 정확한 의학적 명칭은 유착성 관절낭염이에요. 우리 어깨에는 관절막이 있거든요. 이 관절막에 염증으로 인한 유착이 생기면서 어깨 통증과 운동 범위에 제한이 일어나는 병입니다. 어, 이, 그렇죠.
아, 막이 있어.
이 막이 있기 때문에 어깨가 빠지지 않는 것인데요. 문제는 오십 세 전후가 되면 이 막에 염증이 생겨요. 염증이 생기면서 쪼그라지고 관절막이 두꺼워져서 어깨를 꽉 붙잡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오십견 하면 주로 어, 어떻게 느껴지나요?
네. 우리 야구장, 축구장 가면 파도 타기 한 번씩 네.
파도 타기. 어, 네.
해보셨죠?
네.
자, 파도 타기, 파도 타기.
파도 타기, 나를 살리는 일 교시. 우!
일 교시.
어, 왔어, 왔어, 왔어. 다시. 어.
네.
왔어. 자, 이 동작을 왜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오십견 환자분들은 파도 타기가 안 됩니다.
빳빳하네. 안 돼.
아, 이게 안 돼요?
예, 어깨가 굳어서 양쪽 팔 높이를 똑같은 높이로 올릴 수가 없어요.
아.
아. 순식간에 검사할 수 있네요. 그러면 다른 방법도 있어요?
네. 아, 물론 있습니다. 사십 대 대표 나진 학생 한번 나와주실까요?
어. 아, 사십 대 대표.
네. 네.
네.
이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일 등 하신 다음에 양쪽 팔을 하나씩 하나씩 올려보시는 겁니다.
네. 어.
오른쪽 최대한 뒤로 올리시고, 예.
오.
자, 요 지점과 그 이제 반대쪽 팔 한번 해보실까요?
오. 예. 팔 내리고.
반대쪽 팔. 두 팔의 엄지가 가리키는 높이를 측정을 해요. 비슷하게 좀 정상입니다, 다행히.
어.
어, 그런데 만약에 이 두 높이가 손바닥 하나 이상의 차이가 난다.
예.
그러면은 많이 못 올라가는 쪽이 오십견 유착이 있는 걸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진짜
아.
네.
간단하지만 바로 이게 또
바로 해보면 되네요, 이렇게.
네.
나오네요.
어.